어, 지금은 또 시설 이용하고 있죠.
음.
보건소 옆에.
어, 예. 어, 어떻게 아시고 계세요?
예. 아, 예, 압니다. 아, 그 시설 이름이 뭐, 뭐예요?
아, 그렇게 자세하게 물어.
<laughs> 너무 자세하게 물어봤어요.
예. 아.
예, 거기 혹시 경주시
어, 예, 경주시 맞아요.
중증장애인 자립지원센터?
예, 어, 예, 어야. 예, 오.
오, 맞아졌어요?
어, 신기하시네.
<laughs> 본인은 앞으로 뭘, 꿈이 뭐예요?
아, 꿈이요.
예.
아, 이, 말씀 된다고 이게 이루어지겠나?
<laughs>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아, 이루어지신다는 말씀 하셨습니다.
예.
어, 대, 대, 야설.
<laughs>
<laughs>
대통령. <laughs>
이루어질 수 있, 있으세요.
예, 이루어질 수 있어요. 예, 우리 대통령 꿈인 김영규 씨.
예, 예, 믿어, 믿어주세요.
예, 믿어줄게요.
예.
우리 여자친구는 있나요?
아, 그게 없네.
하하, 아깝네요.
아, 슬프다.
<laughs> 혹시 미래에 예, 여자친구 될 사람한테 영상 편지 하나 쓰죠?
예, 예. 아, 갑자기 느닷없이 감사하십니다.
예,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일단은, 음, 뭐, 옆도, 뒤도, 뭐, 돌아보지 말고,
예, 예,
아무것도 생각하지도 말고, 음, 그냥, 내만 믿으면 된다.
예, 예.
<laughs> 알겠지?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예.
완전 찐이야! <laughs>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후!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떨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싹 떨리네 떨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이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찐, 아유, 가사 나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니, 그건 뭐, 내 심장을, 아, 가사, 을 가져도 아깝지 않은 내 심장을 홀로이 사랑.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아, 쏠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하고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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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laughs>